근데 이 아침부터 왜 이리 난립니까?
예, 예령 언니를 밤에게서 보내려고 그럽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눈물이 납니다.
해야지. 그러지. 여기 원래 여기 어디라고.
<laughs>
어? 북한식 감자탕, 아니, 감자 반찬을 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요거 저 오이도 이렇게 해놓고 오이도 무치겠습니다.
어,
너무 비싼 건 아니지만.
고맙습니다. 아유, 안 해도 되는데.
아니요.
아유.
그렇지 않아요.
<laughs>
그렇지 않아요. 언니는 옛날에 나를 북한에 있을 때 보이보이 신고 안 했잖아.
야,
<laughs> 그게 너무 고마운 거야. <laughs> 어때요?
알겠어. 천천히 해.
응.
어. 뭐 하고 있습니까, 사장님?
북한식 감자 반찬.
어, 특이하다.
양강도 해상 감자 반찬. 근데 나는 요거 데쳐가지고 그래서 하려고.
아, 아유, 맛있게 하네.
<laughs>
근데 북한에서 하는 거하고 조금 틀리네.
응, 좀 틀려야지.
응. <laughs> 음,
북한에서 하는 거는 여기서 해먹으면 뭐 맛이 없어. 북한에서 하는 건 맛이 없어.
그러게.
사실 여기서 하는 게 여기식으로 좀 해야 맛있어.
맞아.
음,
이제는 조금 더 많이 우리가 발전을 해야 돼.
그러니까.
오, 맛있어 보인다. 얼굴 좀 찍을까요?
아니, 얼굴 찍지 마요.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보면은 다 기분 나빠해.
아, 그래요? 맛있어 보인다. 음,
감자 반찬은 다 됐어요. 이제는. 예, 이제는 이쁜 그릇에 양만 해야 돼요.
됐어요. <laughs> 어, 오케이. 아이고야. 계기 다 있었구만요. 무 완성. 이번에는 또 뭐 하세요?
오이무침.
아이고, 아침부터 고생이 많습니다.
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
저는 항상 이렇게 살았어요.
아이고. 칼질도 잘하네.
오이는 이렇게 큼직큼직 썰어야 맛있어요.
맞아.
그리고 이런 끝에는 잘라버려야 돼. 이런 거는 못 먹어요.
그리고 이게 우리 이렇게 썼는데 또 북한식으로 거의 이렇게 많이 썰잖아.
맛없어요. 북한식을 할 겁니다.
<laughs>
근데 이 칼이 안 들어. 이 갈아주는 사람도 없어.
그래서 가보지 칼이 돼 그럴 수 있습니다.
<laughs> 가보지. 아, 가보라면 가보지.
<laughs> 씁쓸하구만.
혼자 사는 사람이니까.
혼자 사는 건 북한에서 가부라고요.
맞아요. 이렇게 하고 다진 마늘 넣고,
다진 마늘 그 재료를 넣을 때 보여주고서 좀 넣으세요.
예, 다진 마늘.
예.
그다음에, 예, 밑간 살짝,
살짝.
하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할 거예요.
간장을 넣네.
간장 살짝 넣어요.
어, 네.
많이 넣으면 안 돼요. 살짝 넣고 그 다음에
네. 사장님 표.
예,
고춧가루. 굵은 고춧가루.
고춧가루를 이거는 집에서 씨까지 다 한 거예요.
음, 네.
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청양고추를 저는 좀 넣어요. 이렇게 확 이렇게 청양고추.
예. 화. 아이고, 잘하시네.
나는 청양고추 없으면 밥을 못 먹어요. 옛날부터.
고추 없이 못 살아, 나는 못 살아. 음,
그냥 도깨비처럼 하는 거예요.
음.
근데 미원을 살짝 넣을까요?
미원 너무 좋죠. 우리는 미원 먹어줘야 돼요.
살짝 넣어요. 왜냐면 미원을 살짝을 넣을게요.
음.
살짝. 그래서 아니 건강이 있어요.
<laughs> 많이 넣어도 됩니다. 음.
그리고 이렇게
아, 고춧가루를 엄청 넣고 있습니다.
예,
근데 예령 언니가 먹겠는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 매울 것 같아요.
안 매워, 안 매워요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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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울 것 같은데?
나는 이제 옛날에 우리 엄마가 고춧가루를 깜쳐나면 다 어떻게 해서 찾아서 다 먹었어.
음. 원래 매운 거 좋아.
내가
완성. 짜잔.
아니 완성이 아니야.
아니야.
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이게 손으로 또 살짝 해야 돼요.
어, <laughs> 어. 아, 이거 빨간 게 배라고.
예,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. 이렇게 또 해요.
그래, 보니까 음식은 정성이 맞는 것 같습니다.
예, 설탕을 살짝 넣을까요?
음, 살짝 넣어도 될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설탕 안 먹어요.
그거 마지막.
예.
이거 오이는 이 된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잖아.
근데 사람들이 다 설탕을 넣고 식초를 넣는데 나는 설탕을 넣는 순간에 입맛 떨어진다고.
음, 어, 아, 그래?
그래서 설탕은 아예 다 안 돼요.
그렇군요. 사람마다 다 틀리네.
요렇게 그렇게 하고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.
음. 또 넣을 거 있어요?
아니, 예, 살짝만 있어요.
아, 뭔지 궁금합니다.
이렇게 하고,
음.
이번에는 이쁜 데다 담을 거예요. 이렇게.
아, 그릇도 이쁘네.
그럼요. 가게인데 그릇이 다 이뻐야죠.
음, 어, <laughs> 역시 사장님이니까. 음, 나도 집에다 그런 그릇 하나 둘 사놔야 되겠다.
이거 그릇이 몇만 원 해요.
아, 그래요? 그럼 못 사겠네요.
예. <laughs> 저는요,
<laughs> 갈 때 하나 훔쳐갈까요?
큰 마음 먹고 샀어요.
가게를 하니까.
예.
그렇네요.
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.
짜잔! 아직도 완성 안 됐어요?
예. 그냥 또, 잠깐만요. 그리고 요거 가져와요. 요거는 옆에 요런 게 이뻐야 돼.
이 옆을 좀.
딱 그렇게 하고,
오케이, 됐어요. 됐어요.
이렇게 하고,
음.
요 참깨를 위에다 살짝 뿌리겠어요.
와, 역시 예, 한국에 와서 생활한 분이 많네요.
왜냐면 이쁘게 이렇게 참깨를 양념을 너무 많이 하면 맛이 없어, 솔직히.
근데 적게 하진 않았는데요.
아니 그니까. <laughs>
<laughs> 완성 됐습니다. 짜잔, 주이씨표 <laughs> 밥상 밥 한 상입니다. 내가 이제 밥상을 보고 감격해가지고 말도 안 나오네. 잘 먹게요.
네, 많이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커피도 이렇게 해야 맛있어요.
우와, 진짜? 나 처음인데?
이렇게 해야지 커피를 막 그저 훌 타버리면 맛이 없어.
아, 그래?
이렇게 해서 한 10번 정도를 하면은 커피 맛 틀려.
응. 그래.
색깔도 틀려져요. 그리고 그렇게 거품이 나는 거 보시죠?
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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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거품이 이 정도로 돼야 돼요.
거품이 나야 되는 거야?
그래야 맛있어요.
오, 그렇군요. 오늘 한 가지 새로운 거 배우고 갑니다.
됐어요. 이제는 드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밥 한 그릇 뚝딱 다 비우고 커피도 뚝딱 한 잔 다 마실 겁니다. 감사해요. <laughs> 아이고야, 사탕을 다 주시네요. 고마워요. 이거는 북한식 사탕입니다.
못지않아. 우리 폼이 있잖아.
이뻐요, 이뻐요. <laughs> 그만하시죠. <laughs>
오빠 이거 들어가라 그러나?
잠깐 이거 오케이, 오케이. 이거. 예, 불 좀 켜주세요.
야, 불티 못생겼는데 왜 그러지?
아니야, 예뻐.
여성은 꽃이라네, 생활의 꽃이라네. 한 가정 알뜰살뜰 돌보는 꽃이라네. 정다운 아내요 누나요, 그대들 없다면 생활의 한 자리가 비어 있으리. 여성은 꽃이라네, 생활의 꽃이라네. 여성은 꽃이라네, 행복의 꽃이라네. 아들, 딸 영웅으로 키우는 꽃이라네. 정다운 아내요 누나요, 그대.